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는 이야기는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 곳곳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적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저는 모든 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뻔한 위생관리에 대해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평생 한 번도 신경 쓰지 않았던, 하지만 매일 수백만 개의 치명적인 세균들이 서식하며 여러분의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고 있는 다섯 곳의 은밀한 위험지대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제가 의료생활 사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원인 불명의 만성 피로, 지속적인 염증, 면역력 저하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다섯 곳의 신체 부위를 완전히 방치하고 계셨다는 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증상들을 경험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충분히 씻었다고 생각하는데도 어디선가 나는 이상한 냄새, 예전에는 없었던 부위의 지속적인 가려움과 따가움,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느껴지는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 갑자기 찾아오는 원인 모를 두통과 어지러움, 조금만 움직여도 금세 지쳐버리는 체력 저하. 이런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다면 큰 오산입니다. 이것은 바로 여러분의 몸이 보내고 있는 긴급구조 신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전혀 모르는 사이에 몸속 깊숙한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세균들의 은밀한 침공에 맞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내용은 여러분을 충격에 빠뜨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되찾아 드릴 수 있는 소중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몇 년이 아닌 수십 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더해드릴 수 있는 비밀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중요한 것은 너무 늦기 전에 지금 당장 행동에 옮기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매일 조금씩 쌓여가는 이 보이지 않는 위험들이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히기 전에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데니킴 박사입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병원에서 삼십 년간 노인의학 전문의로 근무하고 팔 년 전 한국에 돌아와 제 경험을 고령자분들께 공유하고 있는 시니어 활력소 채널의 대표 원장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신다면 댓글에 숫자 일, 아직 확신이 서지 않으시면 영을 남겨주셔서 제가 더 나은 정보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건강을 위협하는 첫 번째 위험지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위험지대는 바로 여러분이 수십 년간 완전히 잊고 지낸 신체의 정중앙, 생명의 첫 번째 연결고리였던 그곳입니다. 바로 배꼽입니다. 배꼽이 그렇게 위험한 곳이라고요? 하고 의아해 하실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존스 홉킨스에서 근무할 때 목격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들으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이천십사 년 발표된 미국 미생물학회의 연구는 전 세계 의료진들을 경악시켰습니다. 일반인의 배꼽에서 최대 육십여 종의 서로 다른 세균이 발견되었고 일부 사람들의 경우 백 가지가 넘는 다양한 미생물이 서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배꼽은 하나의 완전한 미생물 생태계를 이루고 있다는 뜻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배꼽은 세균 번식을 위한 완벽한 천국입니다. 천으로 인한 따뜻함, 지속적인 습기, 햇빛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 완전한 어둠. 그리고 무엇보다 죽은 피부세포, 비누 찌꺼기, 옷에서 나온 미세 섬유, 땀과 피지가 모두 모여 수백만 개의 병원균들에게 이십사 시간 내내 풍성한 먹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악몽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런 치명적인 세균 집단들이 통제 불가능하게 번식할 때 그들은 단순히 불쾌한 냄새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독성 물질들을 여러분의 혈류로 직접 방출하면서 온몸에 만성염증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개원한 후 진료한 환자분들 중에서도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원인 불명의 만성 피로로 고생하시는 고령 환자분들의 약 칠십 퍼센트가 배꼽 부위에 지속적인 세균 감염 징후를 보이고 계셨습니다. 무서운 것은 그분들 대부분이 자신이 내부에서부터 서서히 건강을 잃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셨다는 점입니다. 이런 지속적인 염증 상태는 단순히 피로감을 느끼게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앓고 계실 수 있는 당뇨병, 고혈압, 관절염 같은 만성 질환들을 몇 배로 악화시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적이 몸속에서 매일매일 여러분의 생명력을 조금씩 빼앗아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배꼽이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곳은 여러분이 어머니 뱃속에서 생명을 이어받았던 신성한 연결고리였습니다. 이 부위를 방치하고 질병의 온상으로 만드는 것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생명력 근원과의 연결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일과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소식이 있습니다. 해결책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면봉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따뜻한 물에 순한 항균 비누를 살짝 묻혀서 극도로 부드럽게 원형 동작으로 배꼽 내부를 완전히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이 부위의 피부는 매우 연약하고 민감함으로 절대 강하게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놓치는 가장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세척 후 다른 깨끗한 면봉으로 이 부위를 완전히 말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의 습기라도 남아있으면 여러분은 무의식 중에 세균 재앙이 재발할 조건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만약 악취나 비정상적으로 붉어진 피부 또는 의심스러운 분비물을 발견하신다면 이것은 적색 경보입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즉시 의료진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목욕할 때 단 삼십 초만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잃어버린 에너지를 되찾고 이 은밀한 건강 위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위험지대는 제 의학 경력에서 가장 놀랍고 동시에 무서운 발견 중 하나였습니다. 바로 귀 뒤쪽, 동전보다 작은 그 작은 부위가 여러분이 직면하고 있는 건강 상태의 모든 것을 드러내는 위험 신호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곳의 병원균들이 여러분 몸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로 침투하는 직접적인 통로라는 점입니다. 귀가 머리와 연결되는 어두운 주름 속 여러분이 평생 한 번도 제대로 손을 대본 적이 없을 수도 있는 바로 그 부위에서 끔찍한 생화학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피부가 끊임없이 분비하는 끈적한 기름인 피지와 수십억 개의 썩어가는 죽은 피부 세포들, 오염된 환경에서 온 독성 먼지, 그리고 이 모든 썩은 찌꺼기들을 두고 서로 경쟁하는 수백 종의 육식성 박테리아들이 만들어내는 극도로 강력한 독성 혼합물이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병원 임상실습 시절 저는 충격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수년간 원인을 찾을 수 없었던 끊임없는 극심한 두통, 현기증, 심각한 균형감각 상실로 고통받는 수백 건의 환자 사례를 목격했습니다. 신경과 이비인후과를 전전했지만 명확한 진단을 받지 못한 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분들이 귀 뒤 부위를 올바르게 위생 관리하기 시작한 후 단 몇 주 만에 이런 고질적인 증상들이 마법처럼 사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지만 같은 결과가 반복되면서 저는 무서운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부위의 지속적인 염증이 주변의 중요한 신경들과 미세한 모세혈관 네트워크를 직접 공격해서 뇌로 가는 혈류를 심각하게 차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의식, 기억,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극도로 민감하고 중요한 부위 말입니다. 지구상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귀 뒤에 작은 무해해 보이는 부위가 실제로는 여러분 몸의 가장 중요한 림프계와 혈액순환 네트워크와의 직접적인 연결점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독성 물질들이 전신으로 퍼져나가는 고속도로 입구 같은 곳입니다. 매 순간마다 이 감염 소굴에서 나온 독소와 세균들이 혈액으로 직접 펌프질되어 마치 조직적인 생물학적 공격처럼 온몸에 퍼져나갑니다. 여러분이 이 살인적 세균 군대가 통제 불능으로 번식하는 것을 계속 무시하고 허용할 때 여러분은 단순히 몇 미터 떨어진 사람도 느낄 수 있는 역겨운 악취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훨씬 더 나쁜 것은 여러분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을 만성염증 용광로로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타오르는 염증이 퍼져서 내부 장기들을 안에서부터 태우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의학 연구들이 귀 뒤 같은 감염 핫스팟에서의 만성염증 상태와 치명적인 퇴행성 질병들의 급속한 진행 사이에 무서운 연관성을 증명하면서 과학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심혈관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완전한 기억상실로 이어지는 조기인지 저하입니다. 하지만 제가 경고해드려야 할 더욱 무섭고 깊이 있는 심리적 측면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몸의 특정 부위들을 소홀히 하고 무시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은 무의식적으로 극도로 위험한 자기 파괴적 메시지를 자신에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상황을 구원하는 방법은 극도로 간단하지만 절대적인 일관성이 필요합니다. 매일 샤워하는 동안 항균 비누가 충분히 묻은 부드러운 수건이나 작은 스펀지를 사용해서 부드러운 원형 동작으로 양쪽 귀 뒤 전체 부위를 조심스럽게 청소하십시오. 이곳의 피부가 극도로 얇고 민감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따라서 절대로 세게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놓치는 생사가 달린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청소한 후에 깨끗하고 마른 수건으로 이 부위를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세 번째 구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겨드랑이. 만약 겨드랑이가 단순히 땀이 모이는 곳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치명적으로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제 의학 경력에서 가장 충격적인 발견 중 하나였습니다. 겨드랑이는 무해한 부위가 아니라 생존의 필수적인 요새, 여러분 몸의 전체 방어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사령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곳을 질병의 온상으로 만들 때 여러분은 자신의 생명을 보호하는 마지막 방패를 스스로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겨드랑이 깊숙이 숨어 있는 것은 극도로 중요한 림프절 네트워크입니다. 여러분 몸의 상반부 전체에서 오는 모든 위험한 독소를 걸러내고 제거하는 임무를 가진 첫 번째 보초들입니다. 여러분이 이 치명적인 부위를 방치할 때 여러분은 단순히 다른 사람들이 피하게 만드는 악취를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전체 면역 시스템, 질병과 노화, 죽음에 맞서는 유일한 방어력을 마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끔찍한 것은 겨드랑이 환경이 살인적인 세균들의 폭발적 증식을 위한 완벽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병균 배양기 같은 지속적인 따뜻함, 비정상적으로 높은 습도, 그리고 특히 단백질과 고급 영양소로 가득 찬 특별한 유형의 땀을 생산하는 전문 공장인 아포크린샘의 존재. 이것이 바로 수십억 개의 위험한 세균들이 갈망하는 풍성한 잔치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이런 단백질들을 무해하게 섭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역겨운 소화 과정에서 이들은 온갖 독성 화합물들을 방출합니다. 모든 사람이 아는 끔찍한 특유의 악취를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수천 배 더 위험한 보이지 않는 독소들도 만들어냅니다. 한국에 돌아와 개원한 후 저는 놀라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감기, 목 염증, 호흡기 감염에 계속해서 시달리시는 환자분들, 마치 면역 시스템이 완전히 항복해버린 것 같은 분들을 수백 명 진료했습니다. 이분들은 끔찍한 만성피로 상태에서 살고 계셨고 심지어 소화 시스템도 심각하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인구의 구십구 퍼센트가 전혀 모르는 것은 이 세균 군대가 통제 불능으로 번식할 때 아임상 감염이라고 불리는 조용하고 지속적인 감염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무서운 유형의 은밀한 감염입니다. 즉시 명확한 증상을 일으킬 만큼 강하지는 않지만 여러분의 중요한 림프절을 매일매일 과부하시키고 파괴할 만큼 독성이 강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지속적인 공격은 면역 시스템을 완전히 고갈시켜 이전에 여러분의 몸이 쉽게 물리칠 수 있었던 모든 위험한 질병들의 쉬운 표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간단한 림프 배수 자극 요법과 함께 겨드랑이를 올바르게 위생 관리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모든 증상들이 단 몇 주 만에 마법처럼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더욱 무서운 측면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위험하게 과소평가하는 잔혹한 심리적, 사회적 영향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역겨운 체취 때문에 부끄러워하고 위축되기 시작할 때 심리적 자기파고의 과정이 시작됩니다. 그들은 사회로부터 자신을 고립시키고 친구들과의 만남을 피하고 단체 운동 활동 참여를 중단하고 이전에 기쁨을 주었던 취미들을 포기합니다. 이런 사회적 고립은 단순히 슬픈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천천히 진행되는 사형 선고입니다. 최근 의학 연구들이 사회적 고립과 급속한 인지 저하, 심한 우울증, 그리고 가장 끔찍한 것은 중장년층과 노년층의 수명 단축 사이의 무서운 연관성을 발견했습니다. 다시 말해 겨드랑이를 방치하는 것은 여러분을 신체적으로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도 죽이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상황을 구원하는 기술은 간단할 뿐만 아니라 올바르게 수행하면 기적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일반 비누를 바르는 것이 아닙니다. 부드러운 전용 항균 비누를 사용해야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특별한 마사지 기법입니다. 비누를 바를 때 겨드랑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중요한 림프절 쪽으로 향하게 부드럽지만 꾸준히 마사지하십시오.
각 겨드랑이에서 삼십 초간 하는 이 기적적인 마사지는 림프 배수 시스템을 강력하게 자극해서 여러분의 몸이 정상보다 몇 배 더 효과적으로 독소를 제거할 수 있게 해줍니다. 네 번째 부위, 사타구니. 이곳이 바로 제가 여러분께 경고해야 하는 가장 위험하고 중요한 부위입니다. 몸의 상반부와 하반부 사이의 생사를 가르는 교차점. 여러분의 모든 힘의 원천, 생명력, 그리고 운동 능력이 결정되는 곳입니다. 사타구니 부위는 단순한 일반적인 구역이 아니라 생명을 유지하는 전체 혈관 네트워크, 가장 중요한 림프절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움직임을 조절하는 복잡한 신경계가 직결하는 최고 사령부입니다. 이 부위가 중독되면 여러분의 몸이라는 전체 제국이 무너질 것입니다. 끔찍한 것은 이 치명적인 부위가 중장년층과 고령자들에게 특히 공격받기 쉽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곳의 자연스러운 피부 주름들이 더 깊어져서 완벽한 어둠의 지하 터널을 형성합니다. 지속적으로 습하고 결코 햇빛에 노출되지 않는 부위, 습기와 병원균들이 여러분이 전혀 모르는 사이에 미친 듯이 축적되고 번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존스 홉킨스 시절 노인의학과에서 근무할 때 저는 놀라운 통계를 발견했습니다. 사타구니 부위에 만성 감염을 가진 환자들은 결국 정상 수준보다 사십 퍼센트까지 신체 활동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건조한 통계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여러분의 독립성과 존엄성에 대한 서서히 내려지는 사형 선고입니다. 여러분이 이 생사를 가르는 부위를 계속 방치하고 무시할 때 여러분은 자신의 손으로 끔찍한 다층적 의학적 재앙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위험한 기생 곰팡이들이 침입하여 영토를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살인적 세균 군단이 영구 기지를 구축하기 시작합니다. 만성염증 상태가 산불처럼 퍼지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속적인 가려움, 화끈거림, 불편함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전체 운동 능력과 독립성에 영향을 미치는 치명적인 도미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절대 깨닫지 못하는 무서운 비밀입니다. 사타구니 부위에 지속적인 불편함이 있을 때 여러분의 몸은 무의식적으로 고통을 피하기 위해 걷는 자세를 조정하고 바꿉니다. 이런 사소해 보이는 변화가 무시무시한 파괴적 연쇄 반응을 일으킬 것입니다. 척추에 비정상적인 압력이 가해져 만성 허리 통증이 생기고 균형 이상이 고관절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며 결국 무릎 손상까지 여러분이 날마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잃게 만드는 고통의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신체 활동 감소는 조직적인 파괴 과정을 활성화할 것입니다. 무서운 속도로 근육량 손실이 일어나고 골밀도가 심각하게 감소해서 골절 위험을 증가시키며 가장 무서운 것은 낙상 위험이 급증한다는 것입니다. 고령자가 완전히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잃게 되는 최고의 원인. 한 번의 넘어짐이 여러분이 소중히 여겼던 모든 것을 끝낼 수 있습니다. 자유, 존엄성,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 하지만 서양 의학이 종종 완전히 놓치는 더욱 깊고 신비로운 측면이 있습니다. 수천 년 된 전통 의학과 신성한 치료 시스템의 관점에서 보면 사타구니 부위는 인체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 게이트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이곳은 필수적인 경락들을 담고 있는 곳입니다. 온몸의 기혈과 생명력의 흐름을 조절하는 생명 에너지의 교차점들입니다. 이 신성한 부위가 오염되고 중독되면 혈액순환계가 심각하게 막힐 뿐만 아니라 전체 생명 에너지의 흐름도 방해받고 정체됩니다. 결과는 여러분이 탈진감을 느끼고 생명력을 잃고 동기를 잃고 점차 자신의 망가진 버전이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비주의적 이론이 아닙니다. 현대 과학 연구들이 이런 부위의 청결함과 인간의 전체적인 에너지 수준 및 정신 건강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생사를 가르는 부위를 돌보고 보호하는 것은 극도로 민감하고 복잡한 특성 때문에 매우 세심하고 전문적인 주의를 요구합니다. 이곳은 여러분이 아무 비누나 함부로 사용할 수 있는 부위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연적인 유익한 미생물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도록 완벽하게 균형 잡힌 피에이치를 가진 비누를 절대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더 위험한 병원균들로부터 여러분을 조용히 보호하고 있는 미시적 친구들을 말입니다. 목욕 과정에서 여러분은 피부의 작은 주름 하나하나에 특별하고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세균이 숨을 수 있는 모든 어두운 구석들을 부드럽지만 철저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이 기술은 미세한 수술과 같은 인내심과 조심성을 요구합니다. 마지막이자 아마도 가장 중요한 위험한 부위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두 발입니다. 이것들은 몸 끝에 있는 단순한 살덩어리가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활동과 생활의 근본적인 토대입니다. 이 두 발은 수십 년 동안 충실하게 여러분을 섬겨왔고 수만 킬로미터를 여러분을 데려가며 밤낮으로 체중을 견디고 모든 험한 지형에 적응하며 여러분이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가장 큰 아이러니입니다. 가장 충실하게 일해온 이 신체 부위가 종종 가장 무관심하게 방치되는 곳이 되곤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몸을 숙여 이들을 돌보는 것이 더 어려워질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중에 하지 뭐 라며 미루는 습관을 가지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미 첫 번째 경보 신호들을 느끼기 시작한 것은 아닌가요?
걷기가 더 이상 예전처럼 가볍고 자신 있지 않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겁고 비틀거리며 안정감이 부족해집니다. 신발 신기, 예전에는 생각조차 할 필요가 없던 간단한 활동이 이제는 고통스럽고 불편한 시련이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히 자연스러운 노화 탓으로 돌리겠지만 이것이 바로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삼십 년 이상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충격적인 사실을 단언할 수 있습니다. 고령자들이 겪는 보행장애와 균형 문제의 팔십 퍼센트는 일찍부터 올바른 발관리 방법을 알고 있었다면 완전히 예방하거나 크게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신에 많은 분들이 스스로 움직임의 제약이라는 덫에 걸려들고 있습니다. 순수한 의학적 관점에서 발을 방치하는 것은 단순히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전신 건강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도화선과 같습니다. 갑옷처럼 두꺼운 죽은 피부층의 끔찍한 축적, 발가락 사이에 지속적으로 존재하는 독성 습기가 만드는 감염, 잘못된 발톱 깎기, 사소해 보이는 이런 것들이 은밀히 기생균류와 살인적인 세균들의 폭발적 증식뿐만 아니라 이들이 여러분의 혈액순환계로 직접 침입할 조건을 만드는 완벽한 생물학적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끔찍한 것은 이런 치명적인 병원체들이 일단 혈액 속으로 스며들면 특히 말초 혈액순환이 약해진 중장년층에게서 극도로 위험하고 치료하기 어려운 전신 감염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의학 연구들은 충격적이고 무서운 수치들을 제시했습니다. 발 관리를 소홀히 하는 육십 세 이상 성인들은 평균보다 넘어질 위험이 삼 배 급증합니다. 치유되지 않는 궤양이 발생할 위험은 오 배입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것은 보행 능력 저하로 인한 전반적인 건강 악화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히 차가운 통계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의 일상생활 전체가 바뀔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발의 피부가 메마른 땅처럼 갈라지기 시작하거나 돌처럼 두꺼운 굳은 살층이 형성될 때 이것이 단순히 중요하지 않은 외관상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무해해 보이는 이런 변화들이 매일 신경 말단과 세포 조직으로 가는 생명의 혈류를 조이고 차단하고 있습니다. 저는 발 관리의 중요성에 대한 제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은 한 환자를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칠십삼 세 김모 씨였습니다. 그는 발에서 나는 역겨운 악취와 움직일 때 참을 수 없는 고통 때문에 극도로 부끄러워하며 몇 달 동안 외출을 완전히 중단했습니다. 그의 하루는 티비 앞에서 보내는 무기력한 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간단하지만 꾸준한 발 관리 습관을 실행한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불쾌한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을 뿐만 아니라 그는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을 되찾았습니다. 바로 다시 세상과 연결되고 싶다는 의욕과 활력이었습니다. 재진 때 그는 밝은 표정으로 마트까지 자신 있게 걸어갈 수 있고 사랑하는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다시 능동적인 삶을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올바른 발 관리 기술은 정성스러운 의식처럼 절대적인 인내와 세심한 주의를 요구합니다. 항상 적당히 따뜻한 물을 사용하세요. 너무 높은 온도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 문제를 몇 배로 악화시키므로 절대 뜨거운 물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고품질의 순한 비누를 사용하고 충분한 시간을 들여 발가락 사이사이 공간, 각 발톱 가장자리 주변, 특히 가장 많은 죽은 세포가 축적되는 발 뒤꿈치 부분을 주의 깊게 청소하세요. 이런 부드러운 접촉과 마사지 과정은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혈액순환을 강력하게 자극하고 신경의 중요한 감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훌륭한 치료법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방금 함께 여러분의 건강을 은밀히 파괴하고 활력을 빼앗아갈 수 있는 다섯 가지 치명적인 부위를 탐구했습니다. 이런 지식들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이 자신의 몸과 미래에 대한 완전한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는 황금 열쇠입니다. 배꼽에서 시작해서 귀 뒤, 겨드랑이, 사타구니, 그리고 발까지 각각의 부위가 여러분에게 보내고 있던 조용한 경고 신호들을 이제 제대로 읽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더 이상 원인 모를 피로감, 지속적인 염증, 면역력 저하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며 체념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병원에서의 삼십 년, 그리고 한국에서의 팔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실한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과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사이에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런 작은 습관들의 차이였습니다. 이 건강하게 팔십 대, 구십 대를 보내시는 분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곳을 포함해서 자신의 몸 구석구석을 세심하게 돌보는 일상적인 루틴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분들에게는 이것이 단순한 위생관리가 아니라 자신에게 보내는 매일의 사랑 표현이었습니다. 반대로 병원을 자주 드나들며 각종 만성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기본적인 관리를 소홀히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심각해진 후에야 뒤늦게 후회하며 제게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복권이 아닙니다. 운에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선택들의 누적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단 오 분의 관리가 십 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혹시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몸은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 시작해도 몇 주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많은 환자분들이 바로 그 증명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일관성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다섯 부위 중 하나씩이라도 꾸준히 관리하시면 됩니다. 월요일은 배꼽, 화요일은 귀 뒤, 이런 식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부담스러운 의무가 아니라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마음가짐입니다.
매일 거울을 보면서 오늘도 내 몸을 잘 돌봐줘서 고마워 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신체적 변화와 함께 정신적 활력까지 되찾아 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열어드렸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도움이 필요한 더 많은 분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의 삼십 년 의학 연구 경험에서 나온 다음 획기적인 건강 비결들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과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때로는 작은 공유 하나가 한 사람의 건강을 구하고 그들의 온 가족의 행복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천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나 어려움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 삼십 년간 환자분들을 돌봐온 의사로서 최선을 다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가장 귀중한 자산이며 여러분이 완전히 통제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바로 여러분 자신의 밝고 건강한 미래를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여러분과 소중한 가족들이 항상 풍부한 건강과 넘치는 활력으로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더욱 특별한 건강 비밀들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니어 활력소와 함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준비해 나가요. 감사합니다.